살림귀라고 해야 되나? 살림귀 들면은 자꾸 뭐 이렇게 사. 자기가 아주 그냥 린넨 앞치마 입고 종종걸음 치면서 아주 살림 고수 돼서 별의 별거를 다 사죠. 그거 있잖아. 두유 제조기, 전자레인지 있는데 뭐 이것저것 막 다 되는 거 있잖아. 그거 또 사고 토스트기 사고 별지랄 다. 저도 잠깐 그때 접신 됐었거든요. 그래서 별의별 막 찻잔 사고 막 한때 스댕 접시가 유행했었어. 손잡이 달린 거 있잖아요. 그거를 네, 네 개를 사갖고 막 별지랄을 다 했는데 아이고 의미 없다. 휴롬, 그래 휴롬도 집에 있었어. 과일 잘 처먹지도 <laughs> 않으면서. 과일 비싸잖아. 비싸서 못 먹는데 휴롬이 있었어 우리 집에. 없는 살림에. 아이고 징그러. 살려고 산 게 아니라 동생에게 강매를 당했어요. 인연이 지가 막 사놓고 돈이 없으니까 오만 원 달래. 그냥 무조건 달래. 그리고 휴롬을 두고 갔어요. 두부 제조기 살 뻔했어요. 나 두유 제조기 살려고 했었어요. 진짜 찐으로다가 살림기 들어갔고. 아줌마들 특. 그럼 소형 가전, 주방 가전 같은 거 싹 다 사놓고 배민시켜 처먹어. 재료도 엄청 사놓고 장보고 결국에 배민시킴. 커피 머신도 모카포트에 일, 이 머신에 결국 먹는 건 맥심 봉다리 커피, 그쵸? 이런 거 모카포트에다가 더치 기구에다가 드립커피, 그리고 전자동 머신에다가 캡슐커피 기계 있는데 메가커피 가서 사 먹음. 살림기가 왜 위험하냐? 자기는 되게 열심히 사는 것 같아. 가정을 위해서 되게 괜찮잖아. 살림 잘하는 아주 그냥 야무진 여자. 거기에 뻑이 가가지고 돈 낭비하고 <laughs> 귀신이 들리면은 자꾸 막 사재 낀다니까.